사주팔자에는 강함과 약함, 즉 강약이 있습니다. 과연 사주팔자의 강약과 욕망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예. 그 욕망이라는 말은 이제 부족함을 느껴 무엇을 가지거나 누리고자 또는 해내려는 마음이에요. 무언가 하고 싶은 욕망이 있다는 것은 내 안에 그것을 해내려는 힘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모름지기 욕망의 강도는 그래서 힘의 강도와 같다는 것이에요. 그 힘의 강도가 바로 사주팔자의 강도인 것입니다. 즉 사주팔자의 힘이 강할수록 욕망도 큰 것이고 그 욕망을 해낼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욕망이 부족하다면 힘도 부족한 것입니다. 즉 사주팔자의 힘이 부족할수록 욕망도 약한 거예요. 물론 욕망을 수행할 힘도 약한 것이고요. 그래서 현대사회에서는, 자본주의 현대사회에서는 사주팔자가 강해야 돼요. 그래야 욕망도 있고 열정도 있고 목표도 있고 그걸 취할 힘도 있다는 거예요. 참고하세요.